할렐루야. 지난 시간에는 아름다운 청년 요나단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 그리고 요나단과 사울 아버지와 관계, 요나단과 하나님의 관계를 통해서 요나단이 얼마나 멋진 인생이었는지, 멋진 믿음의 사람이었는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가끔 우리가 누구인가에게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기도해 준 사람이 고맙게 느껴지고 또 감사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리고 어떤 좋은 일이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아, 누군가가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서 이런 좋은 일이 생겼나 보다 라는 감사함이 있고요. 그리고 그때는 몰랐는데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 내가 어려울 때 그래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누군가 나를, 어떤 사람이 나를 기도해 줬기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깨달아서 감사할 때가 있죠. 어, 우리가 부르는 그 복음성가 중에 누군가 기도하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성도는 믿음 생활하면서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힘을 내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는데 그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는 그 누군가가 누구인 걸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구출을 받은, 소돔에서 구출받은 그 내용을 비교적 자세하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 뜨거운 햇볕이 쏟아지는 어느 날 아브라함이 그늘, 나무 그늘에, 상수리 나무 그늘에 앉아 있는데 멀리서 세 사람이 걸어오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세 사람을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극진하게 대접을 해서 이 세 사람이 아브라함의 대접을 받고 난 다음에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축복이 네 아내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축복을 해주죠.
그러면서 뭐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지금 소돔과 고모라로, 고모라로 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왜 소돔과 고모라로 가고 있냐 하면 소모라와, 어, 소돔과 고모라가 그 죄악이 너무 심해서 그것을 확인하러 소돔 땅으로 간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유명한 기도를 하지요. 그 기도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그 소돔을 멸망하러 가는데 그 소돔성 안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소돔을 멸망시킬 때 그 의인 오십 명도 같이 멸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묻죠. 그러니까 그 천사, 하나님의 천사가 뭐라고 하냐면 아니다. 그 성에 의인 오십 명 있으면 그 의인 오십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죠. 그래요. 그러면 오십 명 중에 다섯 명이 부족하면 다섯 명 부족하다고 해서 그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아니다. 다섯 명 부족한 사십오 명이 있어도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십오 명 중에 사십 명이 있으면 그 성을 같이 멸하시겠습니까? 아니다. 사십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 삼십 명만 있으면요. 이십 명만 있으면요. 열 명만 있으면요. 그 열 명도 같이 멸하시겠습니까? 의인 열 명이 있으면 같이 멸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 열 명만 있어도 소돔을 멸하시기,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오십 명에서 열 명으로 내려가는 것은 하나님과 지금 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이죠. 그리고 천사들은 소돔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소돔이 멸망합니다. 의인 열 명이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소돔이 멸망할 때 천사들이 롯을 그 소돔에서 구출해냅니다. 무슨 롯의 가족을 구출해내죠. 롯의 가족을 구출해내는데 롯의 처는 뒤를 돌아봐서 소름끼 되지만 롯의 두, 롯과 롯의 두 딸이 구출해, 구출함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롯이 소돔에서 구출받을 때 그 구출받았을 때 그 상황을 짧게 이렇게 이렇게 들려줘요. 뭐라 들려주냐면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롯을 거기서 구출해낼 때 누구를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뭐하사? 생각하사. 생각했단 말은 아브라함을 기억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천사들이 소돔을 멸망시키고 롯을 구출해 낼 때 하나님은 누구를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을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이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아, 기도가 뭐야 아까? 오십 명에서 열 명 내려간 거. 하나님은 아세요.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감히 하나님 내 앞에서 한 번이 아닌 다섯 번, 여섯 번이나 오십 명이면요, 다섯 명이 부족하면요, 사십 명이라면요, 절절한 마음으로 그 의인들이 있으면 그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라고 했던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하나님은 아세요. 이 친구가 지금 누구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누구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롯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세요. 그걸 생각하신 거야. 그래서 롯을 그 소돔성에서 구출낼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이제 롯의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하늘에서 소돔 땅에 유황불이 쏟아져요. 비같이 막 쏟아져요. 그리고 그가 구출을 받아요. 그때 구출받고 나서 아씨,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운이 좋아서 그래, 진짜 내가 아주 진짜 죽을 뻔했네. 그랬을까요? 아니면 아, 우리 삼촌 아브라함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서 내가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자기 조카 롯은 아브라함이 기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서 자기가 구출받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롯은 롯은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말도 안 했어요. 근데 나중에 혹시 이 소식을 롯이 아브라함에게 들었다면, 이야, 내가 그때 천사가 너희 성에 간다고 해서 멸망시키고 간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애썼는 줄 아냐. 그래서 내가 이런 이야기 했다 라고 했을 때 롯은 그때 뭐랄까요? 아, 그때 그랬구나 라고 생각했지 않았겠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오해하기를 내가 기도 안 했는데도 될, 될 일이 내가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원하는 일들을 다 잘 되어지면 기도를 등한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해도 되네 뭐, 기도 안 해도 잘 되던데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 안 해도 잘 되어진 일은 쭉 말씀드리겠지만, 내가 기도 안 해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 나 기도 안 해도 잘 되던데 뭐. 뭐 기도 안 해도 결국은 다 되더라. 아, 굳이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결과로 우리는 그 기도의 열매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누군가가 누구냐 하면, 오늘 말씀드릴 텐데, 첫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 번째는 목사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네 번째는 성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네, 그 말씀을 차근차근 보십시다. 먼저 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는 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는 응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준 그 기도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질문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여러분 좋겠습니까? 기분 나쁘겠습니까? 좋죠. 좋, 좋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믿고 있으면, 알고 있으면 얼마나 든든하고 좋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의 기도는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건가? 또는 기도해 주셨는가? 라고 물었을 때 오늘 본문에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 펴져 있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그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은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장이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위해서 최후의 마지막 기도하신 기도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이에요. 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누가 지금 빌고, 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제자들. 제자들 몇 명? 열한 명. 예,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려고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열한 명, 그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그들이 누구예요? 제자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누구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하고 쭉 기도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예수를 믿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했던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이 전했던 사람들이 또 전해주고 전해주고 전해준 그 말씀이 우리에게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말로, 제자들의 말로 말미암아 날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말하냐면 곧 여러분과 저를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이미 오래전에 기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여러분과 제가 여기까지 지금까지 믿음을 가지고 지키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압니다. 이 세대가 믿음을 가지고 살기가 얼마나 팍팍한지, 그리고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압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고 미혹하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수시로 무너지고 우리의 발은 수시로 미끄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다시 일어서고 다시 중심을 잡고 믿음을 드러내며 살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의지력에 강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이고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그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그 기도의 영향력은 계속 우리에게 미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삶이 믿음을 지키기 힘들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가는 데서 게으름이 틈탄다 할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하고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힘을 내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누군가는 누구냐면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 성경에 보면 성령님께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님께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성령님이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빌 바를 알지 못했을 때, 빌 바를 알지 못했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빌 바를 알지 못했을 때 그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걸 뜻을 이, 이, 여기 이, 이, 기도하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여기서 기도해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여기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신 거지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내가 간구한 것보다 훨씬 크고 좋은 것들로 주신 거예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어느 날 보니까 나는 나는 이쪽에서 기도하라고 이쪽에서 기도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쪽에서 기, 이쪽에서 기도했던 것, 그것들이 훨씬 풍성해서 나에게 큰 은혜를 주고 있, 있는 것을 발견했다든지, 아니면 나는 전혀 기도하지 않았는데 나는 전혀 기도하지 않았는데 내가 원하는 것들이 순탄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때, 그때 성도들은 재수다, 행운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고 그 결과이구나 라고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입술에서 행운이다, 재수다 이런 말이 나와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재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는 재수가 있냐 없냐 그것을 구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행운이 있냐 없냐 그것을 가지고 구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 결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위해서 기도하신 그 기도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자, 저의 삶이 늘 강건함을 입고 또 앞으로도 힘있게 진행될 것을 믿으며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기도자가 누구냐 하면 목회자들입니다. 목사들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목사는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혹 우리 목사는 날 위해서 기도 안 해. 나, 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어? 내가 뭐, 내가 헌금을 해. 내가 뭐, 뭘 해? 나 기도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생각을 바꾸셔서 우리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새벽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왜 이 생각을 해야 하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힘든 일을 만났을 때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거야 라고 믿으면, 그 생각을 가지면 우리는 힘있게 또 일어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우리에게 성경 이렇게 들려줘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가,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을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목회자들입니다. 목사들입니다. 목사들을 위해, 목사들은 너희 영혼을 위해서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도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의 목사로서 새삼스럽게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자기 자랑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자랑을 어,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혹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힘내십시오. 목회자도 여러분의 사정을 알고 여러분 형편을 알고 어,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으니 힘내십시오 하는 의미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할 때 말씀 드렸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믿고 있고 기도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 힘을 낼 수 있고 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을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그 일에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는 감사할 수가 있는 성도들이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기도하는 그 기도로 날마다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 또 견뎌낼 수 있고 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을 어떻게 이끄시든지 간에 나를 기도하는 그 사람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나는 승리할 것이다. 내 자녀들은 반드시 선한 역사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믿음이 굳건히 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주 앞에 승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그 기도 누군가가 누구냐면 성도들입니다. 성도들. 성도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같이 기도해주고 기도를 받으며 사는 사람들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여기까지 지금까지 믿음을 지키며 또 믿음을 키워가며 그렇게 여기까지 왔던 것은 누군가 주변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 기도하고 여러분 친구들이 기도하고 부모들이 기도하고 자녀들이 기도하고 구역장님이 기도하고 그 결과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지금 지켜져 왔고 여기까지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 어, 기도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우리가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성경 분명 말씀했는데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몸이 아픈 사람들, 마음이 아픈 사람들, 정신이 아픈 사람들, 삶이 고달픈 사람들, 일이 어떤 일 때문에 인해서 가정의 평강이 깨지는 가정들, 그 가정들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하지 못한다면 말씀을 들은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누군가를 또 일어서게 하고 누군가의 기도가 또 나를 일어서게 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기도를 못한다면 주일날 이 예배 시간에 와서만큼, 와서라도 잠깐이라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 끝나면, 설교 끝나면 통성 기도할 텐데, 통성 기도할 때 주여 삼창한다는 의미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그 통성 기도 시간이 짧아요. 짧기 때문에 좀 생각을 정리하려면 끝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기도를 시작하지 않을 경우도 있을지 모르는데, 그래서 한 가지 제안을 드리는 것은 주일날 교회에 올라올 때 통성 기도 시간에 나는 오늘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겠다라고 먼저 생각하고 오십시오. 그러면 그 짧은 시간에 우왕좌왕하다가 끝내지 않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이거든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그 많은 시간들 있지만, 설교 시간도 있고 찬송 시간도 있고 기도 시간도 있지만, 그 통성 기도 시간이 정말 목사, 목사 입장에서는 귀한 시간하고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부여해 준 거예요. 다른 모든 시간들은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만 이 통성 기도 시간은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 무엇을 기도할지 몰라서 우왕좌왕해서 끝내, 끝내지 말고 교회에서, 아니, 집에서 교회에 오실 때 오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야겠다, 이것을 계속 연습하면 나중에는 기도에 탄력이 붙어서 통성 기도 시간에 시간을 잡아먹지 않고 바로 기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그냥 어영부영 넘어간다, 그냥, 그냥 가만 눈 감고 있다, 그냥 끝낸다 하는 사람 하신 분들은 집에서 올 때 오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오늘 우리 교회 성도가 많이 아프다고 늘 간구하고 늘 기도하던데 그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오늘 아니면 내 가족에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그 기도해야겠다는 그 생각들을 가지고 오면 그 기도 시간에 그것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성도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특별한 기도를 하지 않았어도 마치 내가 간절히 기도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이 있다면 그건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구역장이 기도했고, 여러분의 사정을 아는 여러분들의 주변의 사람들, 성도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주여, 그 사람, 주여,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로 우리의 삶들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도가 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 결과로 우리의 믿음이 여기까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고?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목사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구역장이 주변에서, 주변의 사람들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그러면 나는 기도하지 않아도 되겠네?
지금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이야기 하려고 여러분 기도 안 해도 됩니다. 그 이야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아, 그래? 아, 그분들이 기도로 잘 되는 거야? 그럼 나는 뭐 굳이 뭐 예수 할 필요 없네? 라고 한다면 정말 성경을 잘못 아는 것이고 설교를 잘못 들은 겁니다. 그래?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나를 위해서 보내주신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목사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내 주변의 사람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그러면 나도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지. 그러면 나도 기도해야지. 그러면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그럼 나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그럼 나는 구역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그러면 나는 누군가가 아파하는 사람들, 힘드는 사람들, 병드는 사람들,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들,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 그 사람을 위해서 나도 기도해야지. 그것이 오늘 설교하는 목적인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지 않은, 원하지 않았지만, 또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지만, 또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훨씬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기도하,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서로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여러분과 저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그런 삶들로 만들어 가자. 지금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마땅한 일입니다. 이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충성을 다해서 헌신을 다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아름답게 열매 맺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